행정복지센터 입구에 농어촌 기본소득 신청 접수가 미뤄졌다는 안내문이 붙었습니다. 기대감에 센터를 찾았던 주민들은 어쩔 수 없이 발길을 돌렸습니다.
아무래도 소외감도 느끼고 그렇겠죠. 뭐 그거로 인해서 인구도 늘었다는 얘기도 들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뭐.
농어촌 기본소득은 소멸 위기 지역 주민들에게 매달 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정책으로 충남에선 유일하게 청양군이 시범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계획상으론 정부가 사업비의 사십 퍼센트를, 도와 군이 삼십 퍼센트씩 분담해야 하지만 김태흠 충남지사가 포퓰리즘 정책이라고 강하게 비판하면서 충남도는 십 퍼센트만 부담하게 됐습니다. 청양군이 충남도 몫까지 떠맡기로 하고 사업을 추진했는데 주민 신청을 앞두고 이번엔 국회가 제동을 걸었습니다. 애초 계획대로 도비 삼십 퍼센트가 확보되지 않으면 국비 배정을 보류한다는 부대 의견을 단 겁니다.
군 부담이 너무 크다. 그렇게 해서 부대 의견을 달아놓으면 도에서 더 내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기대를 가지고 부대 의견을 달아버린 거죠. 저희는 계속 반대를 했는데.
충남을 비롯해 삼십 퍼센트 미만 지원을 확정했던 광역 지자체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미 내년도 예산 심의가 끝나 추가 예산 마련이 불가능한 상황에서 사업 무산의 책임을 떠안게 될까 봐 난감해하고 있습니다.
국비만 이제 계획대로 내주면 되, 되면 나머지는 다 지방에서 알아서 할 건데 괜히 이런 그 부작용이 달아서 저희들이 난, 난감하거든요.
국회와 정부, 광역지자체 간 예산 줄다리기 속에 소멸 위기 농어촌을 위한 기본소득 사업이 표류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